오늘은 다육이와 선인장 종류를 이용해서 테라리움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재료를 소개해드리면 이렇게 투명한 유리 화기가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홍가시가 있는데요. 홍가시랑 이렇게 가시, 선인장 같은 경우 우리 가시와 이렇게 털이 있는 것들이 특징이고요. 홍가시 같은 경우 뾰족뾰족한 가시들이 나 있는데 이 가시가 떨어지게 되면 여기서 하얀색 유액이 흘러나옵니다. 봄이기 때문에 좀 약간 꽃이 피는 이런 종류들을 선정해서 예쁜 꽃들도 한번 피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육이 같은 경우는 마사토에다 보통 심기도 하는데요. 투명한 유리 화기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보여주는 것도 괜찮아서 오늘은 하얀색 이렇게 자갈들을 이용해 가지고 깔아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흰 돌은 조금 약간 깨끗하게 씻어서 넣어주는 것도 괜찮고요. 밑에 바닥에 하얀 돌을 깔아주고, 보통 우리가 테라리움 할 때는 숯을 좀 넣어서 사용하기도 하는데 오늘 하얗고 좀 깔끔한 느낌이 들게 숯은 조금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다가 하얀색 자갈 돌을 깔아줬으면 이 위에다가 다육이들을 심을 건데요. 먼저 식재할 다육이를 위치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감이랑 다육이의 속성을 고려해서 어떻게 예쁘게 배치해 느낌이 좋을지 확인해 보고 배치해 보도록 할게요. 식재할 다육이를 들어서 흙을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가 상한 뿌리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하고 흙을 덜어내서 이대로 애들을 자리를 잡을 건데, 흰색 자갈 돌 위에 흙들이 묻어지면 깔끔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흙까지 살짝 싸서 놓은 다음에 이 위치에다 다시 흰 돌을 위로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육이가 자리 잡게 되면 이걸 색까지를 살짝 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리 잡아서 다시 흰 돌들로 다시 채워주도록 해볼게요. 이렇게 하나 자리 잡고 나면 이번에는 예쁜 꽃이 피어있는 다육이를 심어보도록 할게요.
자, 또 마찬가지로 다시 색화지로 싸서 놓을 자리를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꽃이 앞에도 보여지도록 이번엔 이쪽에 자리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색화지를 살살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리 잡을 수 있게 해주고 다시 흰돌로 고정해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돌이 고정이 됐으면 이번에는 가시가 있는 선인장 종류인데요. 얘도 한번 더 식재해 보도록 할게요. 가시가 있기 때문에 장갑을 끼고 하시던지 아니면 핀셋 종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심으셔야지, 안 그러면 가시에 찔리실 수 있는데, 선인장 가시는 굉장히 좀 따갑고 한번 박히면 빠지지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핀셋을 이용해서 분리해 보도록 할게요. 뿌리가 너무 길면 조금 이렇게 손으로 뜯어서 잘라주셔도 되고 가위로 이용해서 잘라주셔도 됩니다. 신문지나 색화지를 이용해서 위치할 곳에 놓고 모래를 넣은 다음에 색화지를 빼보도록 할게요. 자, 핀셋으로 살짝 잡아주고 핀셋은 좀 약간 아래쪽 부분을 잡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 더 자리 잡도록 해주고 하얀색 돌을 더 넣어주도록 할게요. 하얀 자갈 돌을 이용해서 식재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생모래 등을 이용해 가지고 데코를 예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재가 완료되면 하늘색 모래를 이용해서 하늘 같은 느낌도 들고 바다 같은 느낌도 들게 한쪽 면으로 하늘색 모래를 좀 펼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늘색 모래를 넣어주고 나면 조개에도 하늘색 모래를 조금 넣어서 이쪽에 장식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하나 넣어서 데코해보고, 자, 그리고 나면 이번에는 오리들을 좀 호수에서 노니는 오리들이 되도록 장식을 좀 해볼게요. 물가에 오리들이 놀러 나왔어요. 자, 같이 무리지어서, 자, 여기, 자, 한 마리 더 넣어줘 볼까요? 반대편에서도 한 마리, 오리 한 마리가 더 가보도록. 소라가 있네요. 소라도 하나 같이 넣어볼게요. 테라리움 데코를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한 테라리움을 천천히 감상해 보시도록 할게요. 어항 속에 나만의 미니 정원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